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걀라호른입니다. 달러인덱스 선물은 일간 차트에서 100선에 걸쳐 있는 120일 지수이동 평균선 돌파를 노렸지만 120일 지수이동선을 눈앞에 두고 뒤로 물러났습니다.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로 보기에는 뒷걸음질한 정도가 커 보입니다. 달러는 볼린저 밴드 내부로 들어와 여기서 등락을 거듭하며 힘을 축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98대에서 강한 지지대를 확인한다면 반등을 통해 100선 진입을 다시 노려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일간 차트의 상승 추세선이 아직 무너지지 않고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100.20대에 있는 저항대를 넘어서면 달러는 다시 100대에 안착할 교두보를 마련하게 되고 중장기적으로 상승세에 들어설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120일 지수이동 평균선이 있는 100.20 부근은 심리적 저항선이 겹쳐있는 강한 저항대로 평가됩니다. 이 선을 단숨에 넘는 건 쉽지 않겠지만 한번 이곳을 넘으면 달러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4시간 차트에서 상승하던 달러는 갑자기 고꾸라졌습니다. 100.20대에 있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넘어서려고 힘을 내던 달러는 갑자기 상승 동력을 잃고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까지 미끄러졌습니다. 달러는 한때 100을 넘어서기도 했지만 단숨에 98 중반으로 내려가 나흘 동안 힘겹게 쌓아올린 성과가 단 몇 시간 만에 날아갔습니다. 며칠, 몇 주 동안 힘들게 쌓아올린 가격이 단 몇 시간 만에 사라지는 일은 금융시장 특히 외환시장에서는 심심치 않게 있는 일이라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급작스러운 시장 변화는 외부 요인이 강하게 작용해서 빚어지는 일이니만큼 기술적 분석은 일단 미루고 원인을 파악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러의 급락은 고용지표 악화에서 비롯됐습니다. 이번 이벤트가 이례적일지 달러 약세를 강화하는 요인이 될지는 좀 더 시장을 주시한 뒤 판단해야겠습니다. 달러가 이번 주 하락을 이어간다면 4시간 차트의 120일 지수이동 평균선의 지지선 세기를 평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4시간 차트에서 120일 지수이동선은 98.10대에 있습니다. 98 안팎에서 달러가 힘을 받고 반등에 성공한다면 지지선으로서의 120일 지수선은 일단 그 역할을 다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달러인덱스 선물은 98 중반에 있는데 이 지점은 과거 달러의 상승을 가로막기도 했고 하락하던 달러를 받쳐주기도 합니다. 이 가격대가 이번에는 지지선으로 작용할지 아니면 스쳐 지나가는 검문소 정도가 될지는 이번 주 시장이 열리자마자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금요일 오전은 달러에 대해 악재의 연속이었습니다. 먼저 미국 고용지표가 시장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미 노동부가 지난주 금요일에 발표한 7월 비농업 부문 고용자 수는 시장이 예상한 10만 6천 명 증가를 크게 밑도는 전달 대비 7만 3천 명 증가에 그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동부는 5월과 6월 고용자수 증가도 각각 14만 4천 명에서 1만 9천 명 증가, 14만 7천 명에서 1만 4천 명 증가로 대폭 하향 수정해 5월과 6월에 수정된 건수만 28만 8천 명에 이른 것입니다. 5월과 6월은 만 명대 증가, 7월도 10만 명 이하의 증가는 지난 석 달 동안 신규 고용 증가가 평균 3만 5천 명에 그쳤다는 뜻으로 지난 코로나 팬데믹 이후 최악의 수준입니다. 초라한 고용지표로 유로달러 통화쌍은 순식간에 1% 이상 치솟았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 지표가 왜 불꽃쇼로 불리는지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담당 국장이 통계를 조작했다는 이유로 에리카 맥엔타퍼 BLS 국장을 해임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어서 공개된 미국 제조업 상황도 시장 분위기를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공급관리협회가 발표한 지난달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PMI는 48.0으로 집계돼 시장이 예상한 49.5는 물론이고 지난달 발표한 49.0을 밑돌았습니다. 노동부가 발표한 고용보고서 결과에 충격을 받고 휘청이던 달러는 다시 한번 크게 밀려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억제돼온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시장에 영향을 끼치기 시작한 게 아니냐는 분석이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98.80대로 급락했는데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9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장중한때 98.70대까지 밀려나기도 했습니다. 연준 이사인 아드리아나 쿠글러의 갑작스러운 사임도 달러에 부담을 줬습니다. 연준의 신중한 행보를 지지해온 쿠글러 이사가 사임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 입맛에 맞는 인물을 한 명 더 연준에 포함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리스 파이낸셜 그룹의 매니징 디렉터 제이미 콕스는 9월 금리 인하는 꽤 확정적이며 그동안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하기 위해 0.5%포인트를 인하할 수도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모건 스탠리 자산운용의 엘렌 젠트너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끄떡없던 고용시장에 처음으로 긁힌 자국이 생겼다며 연준의 9월 금리 인하를 전망했습니다. 캐피털 이코노믹스의 이코노미스트인 조나스 골터만은 견고한 미국 경제로 하반기 달러 강세를 예상했는데 그 가능성은 작아졌고 경기 침체 시나리오에서는 달러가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최근 달러의 약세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역할이 컸다고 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의 국제 질서를 무시하면서 미국에 대한 위상을 끌어내렸을 뿐 아니라 노동부 통계 담당 국장 사임을 지시하는 등 미국에 대한 신뢰도에 해를 끼치는 행동을 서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에 대해 시장이 신뢰하는 이유는 중국처럼 통계를 절대 조작하지 않으리라는 믿음이 있고 정책은 예측 가능한 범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러한 시장의 믿음을 깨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일기 때는 이른바 어른들의 축이 있었습니다. 트럼프는 그 어른들에게 호되게 당했는지 이번에는 자기 충복들로 행정부와 참모진을 구성했습니다. 그 대가가 이제 서서히 나타나는 것은 아닌지 우려됩니다. 여러분은 현재 외환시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 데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걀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